안녕하세요. 지민 딸기입니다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지금 여러분들 저 궁금한 거 있어요. 여러분들 혹시 더팬 보시나요? 더팬에 방탄소년단 지민 오빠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제가 봤는데 임지민이라고 그분도 좋고 용주라는 분도 굉장히 좋아. 아, 너무 좋아요. 그냥 용주님은 지금 들리는 목소리입니다. 노래 진짜 잘 부르고요. 임지민 분은 와, 춤 진짜 대박. 방탄소년단 지민 오빠랑 같이 해봤으면 좋겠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그래서 제가 왜 녹화를 이 늦은 시간에 켰냐 함은 오늘 제가 생일입니다. <laughs> 죄송해요. 벽이 되잖아 너. 여러분들, 아, 근데 용주님이 떨어져가지고 임지민 분이랑 그래가지고 슬프네요. 자, 여러분, 저 생일이에요. 만약에 내일 보신 분들도 내일 축하해주셔도 상관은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오늘이 이제 스타트 생일을 처음 했으니까 이제 뒤에 계속 쭈루루루 제 생일입니다. 뻥이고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생일 축하해주시고요. 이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. 사랑해요. 그리고 과연 이 늦은 시간에 댓글을 다실지. 제가 요즘 댓글을 정말 많이 달려요. 정말 감사드려요. 진짜. 구독자 100명 넘은 거 실화입니까? 와, 역시 민송이 분들 사랑합니다. 그러면 안녕. 노래 너무 좋아요. 안녕. 방탄 노래도 듣습니다. 히히. 안녕.